정의의 제이나!
야, 핸드가 그냥 미쳤네. 이게 눈사태라는 카드가 있거든요. 살아 움직이는 눈사태. 근데 또 쟤네랑 시너지를 이룰 수 있는 게 비밀 관련 덱. 비밀 덱을 한다고 해도 이게 비밀이 다 좀 뭔가 하자가 있는 애들이 많긴 해.
누군가는 선봉에 서야지.
그래도 시도하는 게 낫지 않을까? 뭐라도 해보자라는 마인드로 비밀이랑 정령이랑 합쳐서 플레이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막 이게 좋다 나쁘다로 얘기한다고 하면은 이론상 되면은 좋은데 그거 안 되면 나쁨? 그런 덱이지 않을까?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일단 뭐라도 해봐야지. 변칙전 자체가 어차피 전부 다 별로인 덱들이라고 한다면 그나마 이제 그런 거지.
이거면 무사할.
이제 최고가 안 된다면은 최악만 면하자. 차악이 무엇인가. 그런 것만을 하는 거지.
즉시 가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해봐야 알 것 같기는 해요. 아, 일반 카드 중에서도 괜찮은 것들도 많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정령이 그나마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일단 제일 괜찮은 게 용이고 그 다음이 정령?
즉시 가겠습니다.
정령이 그나마 괜찮은 것 같은 느낌? 일단 요즘에 많이 하는 덱들이 지금 상대 같은 덱들이거든요. 전사? 전사의 경우에는 그냥 무난하게 좋아요. 그냥 세! 강력하니까 하는 거고, 용이랑 시너지 보는 게 은근히 많기도 하고 해적도 괜찮기도 하고. 일단은 내 얼보를 아껴야 될 것 같거든 지금. 이러면은 쉽게 풀려지는 거다 보니까 최대한 달려두는 게 낫긴 하거든?
즉시 가겠습니다.
극한의 안전으로 하면 이게 맞긴 해. 아, 저 눈사태 좀 어떻게 하고 싶은데. 그냥 전사가 지금 value가 가장 좋아서 다들 전사만 하고 있는데
용들이 왔노라.
카드 value가
헤아릴 수 없이 많이.
전체적으로 강력하면은 모를까 전체적으로 약하니까 할 게 없어 또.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즉시 가겠습니다.
너 이거 정리 못하잖아. 이게 다 일반 카드만 쓰니까 필드가 뒤집히면은 복구할 수가 없어. 다 하나같이 약해가지고.
내가 이겼네.
전사가 그러니까 그거지. 약한 애들 중에서 제일 강한 애. 이런 거지 뭐.
정의의 제이나!
그냥 딜 카드만 넣었습니다. 하수인 템포 필드보다도 그냥 템포가 밀린다? 그냥 게임 지는 거나 다름없어. 뒤집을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딜 카드만 넣었고 계속 바꾸면 되는 거라서 일단은 좀 보긴 봐야 할 듯?
근데
내가 보여주겠다.
문제는 그거야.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바꿔도 바꿀 게 없다라는 게 슬픈 거지. 그냥 이거 할 게 없어. 바꿀게.
잘 가자.
용기사다.
전우가 돼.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신.
야, 이거 원래 못 잡는 건데 바로 잡아버렸죠. 좋아요. 자,
마법의 후예들을 상대해라.
새끼용 2마리 소환합니다. 저런 카드가 있었구나. 하수물 굳이 터뜨려야 될까? 야, 그래도 이게 낫지 않나. 물약.
즉시 가겠습니다.
뭐 랜덤으로 비밀 걸린 거니까 저거를 어떻게 살린다 그렇게 할 필요는 굳이 없는 것 같아. 다음 턴에 저기 정령 내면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 일단 이번 턴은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정령 굳이 깔 필요 없겠지? 아, 근데 필드 플레이가 약해가지고 이거 애매하네 좀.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터지는 것들은 랜덤이라 어쩔 수 없어. 얼보 빼고. 그냥 아쉽다 정도로.
뛰어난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
다음 턴에 그냥 무조건 1코 정령 내고 다다음 턴 눈사태 무조건 가야 된다 이거는. 하수인에게 1, 2를 부여합니다. 미쳤네. 정리를 해야 될까?
전우가 돼.
복제 나쁘지 않은데? 다음 턴 무조건 눈사태. 선택지 없어. 그냥 눈사태야. 산이 울린다. 산이 울린다. 어? 야, 다음 턴도 눈사태다 이러면 좋았다.
뛰어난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
이걸 잡네. 산이 울린다. 한 번 더 맞아라. 야, 평등 희귀카드라서 없거든? 신성화는 일반이었는지 아마 기본 카드일 거야 아마. 프레스 피해! 1, 2! 1, 2! 나이스. 이러면 너무 좋죠. 피할 테면 피해봐. 그냥 달려. 피해. 나이스.
피할 테면 피해봐! 이거를 드디어 이렇게 이긴다. 진짜. 야, 진짜 감격스럽다 이거는 진짜로.
정의의 제이나!
잘 나왔네요 핸드는. 정령법사?
내가 보여주겠다.
일단은 미리 하나 깔아둬서 그냥 정령이면은 할만할지는 모르겠는데 글쎄다. 자, 일단 필드 템포 미쳤어 나는. 일단 저 강력해요. 아, 약하지. 아직은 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정령만 쓰는지 비밀을 같이 쓰는지 그걸 보긴 봐야 될 것 같거든. 일단은 보는 건 맞는 듯. 눈사태도 있으니까 일단 다음 턴 베스트 드로우는 그냥 정령? 아무거나? 구름왕자가 베스트? 뭐가 됐든. 아, 와우. 얼어붙은 분신이라. 너 이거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러면. 비밀 쓰면 어쩔 수 없는데 안 쓰면은 너 못하잖아. 제가 만약에 비밀이 또 베이스가 깔려있으면은 구름왕자 각이 또 쉽게 나올 텐데, 근데 그거 아니면은 불사조는 바로 쓸 수 있잖아. 구름왕자는 그건 아니고. 그래가지고 구름왕자 주는 게 나은 것 같아. 용의 숨결 일단 가져와. 자, 다음 턴 눈사태 내야 되니까 미리 정령 깔고 미리 필드 구축 해놓는다. 눈사태 가능해. 눈사태 너 뭐 할 수 있냐?
압도적인 과학으로.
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야, 진짜 최고 베스트다 이거는. 이러면 그냥 눈사태 나가는 거야. 너 이거 뭐 할 수 있냐 이제. 이거를 얼려. 눈사태가 얼려졌다면 이렇게 하면 되죠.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당했어요.